오늘 우리가 읽을 하나님의 말씀은 느헤미야 7장 1절에서 3절 말씀입니다. 성벽이 건축됨에 문짝을 달고 문지기와 노래하는 자들과 레위 사람들을 세운 후에 아멘. 하나님의 역사를 바라보는 우리가 느헤미야 7장 1절에서 3절 말씀을 통하여 함께 살펴볼 주제는 나에게 맡겨진 사명입니다. 수많은 방해와 협박이 있었음에도 예루살렘으로 되돌아왔던 유대 민족은 예루살렘 성벽을 완성시킵니다. 그들에게 많은 위기가 있었지만 하나님의 손길이 그들을 도우셨고 하나님의 주신 지혜로 벗어날 수 있었습니다. 그렇게 완성된 성벽을 보며 기뻐하고 즐거워했습니다. 이제 완성된 성벽이 자신들을 지켜줄 것이라는 믿음이 그들의 마음을 평안하게 만들었습니다. 한편으로 52일이라는 공사 기간 동안 긴장하고 수고했던 모든 일들이 마쳐짐에 따라서 마음의 공허함이 찾아올 수도 있고 모든 것이 끝났다라는 안도감에 나태함과 게으름이 찾아올 수도 있었습니다. 짧은 시간 동안 고도의 집중력으로 일을 해왔기 때문에 목적과 목표가 사라진 사람들이 방황할 수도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때 그들에게 새로운 사명들이 맡겨지기 시작합니다. 성문을 지키는 자들과 노래하는 자들이 세워집니다. 이제 그들이 열심히 수고하고 세운 성벽을 지키는 자들과 하나님을 노래하며 경배하는 자들이 세워졌습니다. 성벽이 완성되었다고, 그들의 수고가 끝이 났다고 해서 목적과 목표를 이루었다고 해서 끝난 것이 아닙니다. 다시는 예루살렘 성벽이 무너지지 않기 위해서, 다시는 회파되지 않고 성문이 불타지 않기 위해서, 다시는 이방인들이 성전을 침입하고 하나님의 성전을 더럽히지 못하게 하기 위해서 그 성벽을 지키는 자들의 사명이 주어졌습니다. 그리고 이제 성벽을 쌓아 올린 이후, 그들이 이곳에 다시 모인 이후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을 경배하며 찬양하는 그 일을 다시금 시작하게 된 것입니다. 그것이 그들이 성벽을 쌓아 올린 진짜 이유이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신앙생활도 마찬가지입니다. 신앙생활을 하다 보면 절기에 따라 아니면 교회 특별한 행사에 따라서 특별 기도회도 있고 특별한 신앙 훈련들이 존재합니다. 또는 제자훈련이나 성경 공부들도 있습니다. 여기에서 우리가 생각해 볼 것은 절기에 따라 특별한 결단들을 하는 것, 목적과 목표를 세우고 예배를 드리며 제자훈련을 하고 성경 공부를 하는 것은 그것만을 이루기 위하여, 그것만을 통과하기 위하여, 그것을 이수하기 위함이 아닙니다. 그 일들을 통하여 믿음의 성벽을 세워 올리고 그때부터 진짜 신앙생활을 하는 것입니다. 성벽의 문을 지키고 찬양하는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런데 대부분 절기가 끝이 나면, 훈련을 수료하면, 무언가 끝이 나면 이전의 삶의 자리 그대로로 돌아갈 때가 많습니다. 언제 그렇게 열심히 신앙생활을 했는가 싶을 정도로 그대로 돌아갑니다. 문제는 그렇게 해서는 성벽을 온전하게 지킬 수 없습니다. 열심히 쌓았지만, 완성시켰지만 아무도 지키지 않고 아무도 돌보지 않고 아무도 수고하지 않으면 그 성벽은 다시 무너질 수밖에 없는 성벽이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불꽃교회 성도 여러분, 우리의 사명은, 우리의 신앙은 어떤 프로젝트에 따라서 절기에 따라서 움직이는 것이 아니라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지켜나가야 하는 일입니다. 그때까지 성벽을 지키고 하나님을 찬양하면서 살아가야 합니다. 꾸준히 끝까지 이루어야 합니다. 하나님은요, 믿음의 성벽을 완성시키는 우리에게 하나님의 교회를 세우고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시키라는 새로운 사명을 허락하셨습니다. 그곳에서 하나님을 찬양하는 사명을 허락하셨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사명을 끝까지 지키며 살아갈 때 우리가 세운 믿음의 성벽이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온전하고 완전하게 지켜지는 역사를 경험하는 불꽃교회 성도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